여러분, 이 어차피 하는 말이죠. 이게 여러분 만약에 한자로 안 썼다고 하면 어차피 할 때 백이백사는 물어보세요. 순 우리말이라고 그러지. 그죠? 그래서 참 우리가 지식, 상식이 참 거리가 있죠. 내가 알고 있었던 게 어차피 순 우리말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한자에서 나온 표현이네요. 예. 어차피 하는 말은 어차피 의 준말이죠. 그죠? 어차피가. 차는 이것이죠. 차는 이것이고 피는 저것이죠. 피차간에 이런다요, 우리가. 그죠? 이거 아니면 저것, 내 아니면 당신. 그죠? 이랬으니까 어차피 우리가 이런 단어를 쓰는데 이런 기회에 좀 관심을 가지고 소위 한자 공부에 조금 귀를 좀 기울이고 공부 좀 해가도록 권해 보겠습니다.